나의 이름이 장정이야. 이장정이. 튼튼하고 기운 좋은 어른 되라고 할아버지께서 지어주신 이름이에 이장정. 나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게 끌레오레. 영화 대부 알파치노야. 내가 대부 시리즈를 쫙 봤지라. 마이클 끌레오레, 알파치노, 그거이 나의 모델이야.
마누라 하나 못 잡는가 자네는. 아이고
너 시방 나 이렇게 망신 줄 거야?
이게 이게 뭐야?
뭔 말이야?
집이 왜 은행 걸로 되냔 말이야?
왜 은행이야? 아, 뭐 갖고 그래? 이보게들 시방 이 마누라 저 못 보고 그런가?
아따 그뭐 등기 써서 뭐 거시기 뛰어왔나 본디.
이미 씨발 은행 것은 뭐가 은행 것이야? 빌린 돈만 갚으면 아무것도 아닌 건디.
한두 번이란데 어디서 벌어갖고 내놓으랄게.
오메.
언놈이 쓰라간 야 버려 내놔.
아이 참네.
내놔.
아따 씨발 진짜 이러다 죽겠구만.
짐이 해도 너무하네 이씨.
아저씨 삐진 거에서 이씨 잘못이지 왜 우리한테 그런다요?
어 이씨! 아 이러고 줄 거예요? 이럴 수 있는 거야!
에이 잘 거사 너 지금 뒤질려고 환장했냐? 열어! 열어게! 열어!
어, 형아, 형아, 나 노래 하나 배웠다. 나 노래 하나 이 노래.
난중 여자. 달래야 난중 여자. 그래 그래 난중 여자.
난중에. 지금 지금.
지금 할 거야?
마임의 맞자.
저, 달래야. 응, 응, 나중 여자. 그래 박수 박수. 그래 그래 그래.
마 마임의 멋져. 가인의 이뻐.
달래야.
어, 어, 형아, 나 노래하면 좋지.
달래 노래하면 좋지. 그럼 좋지 좋지.
어, 나도 나도 박수.
박수 박수.
박수. 아,
알아 이씨.
그럼 나중에 해줄게. 일로 가. 너 유정이 일로 와. 너 내가 여기 들어오지 말라고 했냐 안 했냐?
그 시기 나 일가야 하는데 그 달래 때문에 혔으라.
네? 달래 대불고 나가라.
그 시기 나 일가야 하는데 그 성이 달래 쫓다 받으면 안 될까?
나가란 게.
달래야 가자.
그리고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노래 말어.
달래 노래 잘한다. 우리 형아.
아, 그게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노래 좀 말란게. 유정이 그 자꾸시 그냥 자꾸 사람 많은 데서 노래를 시켜 쌌어.
목소리가 이뻐나서 얼마나 좋냐.
그 사람들 앞에서 귀경거리 대하본데 그 좋겠어라. 병신이 육갑한다 그지?
처음엔 네가 안 가르쳤냐?
오고 곧대고라.
아이고, 그렇게 꺽정이면 네가 좀 챙기재. 어릴 적엔 끔찍해도 달래 미하더만. 아, 백원 의사도 공생원 선생들도 포기한 거를 예? 무게 무게 고말만 노래하듯 중얼대싸고 그냥 당최 말이 안 통한 거를 네가 정성으로 돌본 인자 말도 나누고 하느냐. 자폐하면서 저면치 나든 애들이 별로 없다느냐.
그 어머니 장사한다고 떠민 게 내가 돌봤지. 그 병신이 내가 뭐가 좋다고 얘기한단 말이라.
나가 떠맡기고 자포 떠맡기냐? 누구 아버지 돈 안 번 게 새벽부터 밤거정 일하면서 나를 달래 안 보고 잡았겠어? 저거 이 나하고 서먹해진 게 나만 보면 피하는데 나 맘은 앵간히 해렸겠냐?
알겠어. 애돈 돌려서 아버지 줬어라.
니 아냐?
유정이가 급디다. 은혜는 참 속도 없는 갑소.
겁부터 말이거다. 지가 아버지가 날 얼마나 환장하게 하는지 알면 나 맘도 알 거 이제. 개돈은 아무것도 아니야. 시방 이 집이 날아갈 판인게.
으시라고라?
나 모르게 집 잡혀서 대출 받았더만.
이 씨발 족같이 아버지가 우리 집을 망치겠어.
디아까째 지도 아버지 뛰내고 싶을 거야 말. 장정알 나 저기 거시기 어쨌거나 저것이 펄펄 뛸긴디.
아따 싱겁소.
지가 아버지 하는 꼴 않게 이어겠지. 저, 저, 저거 나 참말은 이혼할란다.
허쇼.
일하고는 더 못 살아야.
다 늙어서 혼자 잘 살겠어.
너희 아버지는 희망이 없단 게 아주 나만 빼꼴 빠져불어.
아, 할라면 하더라고.
아야, 저거 니도 유정이도 인자 벌어먹고 살 거이고 달래가 참 맴이 걸릴만도 일하고는 더 못 살겠은 게.
아, 그게 이혼하란게!
헌다. 나 가게 챙긴다. 잉?
뭐여? 진짜여? 우리 가족이 깨지는 거여? 아버지면 뭐여? 가장이면 가족을 지켜야지.